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26년 한 해 시작돼서 아우디가 이제 바로 달립니다. Q7, Q8 모델에 관해서 스페셜 프로모션 1월, 2월, 3월 시작입니다. 이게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고 대수가 한정이 되어 있어요. 저희 딜러사 기준으로는 약 20대 플러스 마이너스 5 정도 될 것 같고요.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할인 제외 지금 Q7 휘발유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 1억 2,452만원이거든요. 할인 적용받고 하시면 취등록세가 대략 한 741만원 정도 나오세요. 할인 제외 이것까지 지원해 드립니다. 그렇게 된다면 약 1,500 이상의 혜택을 누릴 수 있고요. 지금 이 모델은 휘발유고요. Q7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휘발유 2종, 디젤 2종, 그리고 8기통 SQ7까지 취등록세 할인 플러스 스페셜 할인 적용이 되십니다. Q7에 제가 봤을 때 Q8과 가장 큰 차이점은 7인승, 그리고 전장이 Q8은 5005, 5m 조금 넘어요. 하지만 Q7은 5m 7cm, 5070, Q7이 좀 더 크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프리미엄 기준일 때 휠입니다. Q7은 21인치, Q8은 22인치 휠이 들어가지만 딱 봐도 Q7 휠이 훨씬 이쁩니다. 앞뒤 똑같은 285, 40, 21인치 휠 쓰고 있고, 현재 이 차량에는 피렐리 P0 타이어 꼽혀 있네요. 자, 휠을 잘 보시고요. Q8에서는 이 휠이 안 들어갑니다. 비슷한 디자인이긴 한데 Q7 프리미엄 휠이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전면부에서는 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고요. HD 매트릭스 플러스 레이저 라이트, 양쪽으로 64발짜리 LED가 들어가고, 여기 보시면 파란색 레이저 라이트. 사실 도심에서는 작동이 잘 안 되실 거예요, 레이저 라이트는. 하지만 고속도로 좀 어두운 데만 가셔도 HD 매트릭스 라이트는 정말 환상적입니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welcome ceremony 기능 들어가시고 라이트 디자인을 네 가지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active shutter grille에서 여기 열렸다 닫혔다 해요. 그래서 이제 열 관리에 도움을 드립니다. 후면 디자인이고요. 실제 리얼 배기구인 거 확인 가능합니다. 6기통 3000cc 가솔린이고 토크는 51, 마력수는 340마력, 그리고 tail lamp가 OLED로 되어 있고 사람이 근접하면 이렇게 뒤쪽 라이트가 이렇게 알려줍니다. 진하게 바뀌면서. 자, 트렁크 공간이고요. 3열을 이렇게 안 쓰시면 740리터 정도 공간이 나옵니다. 2열을 모두 폴딩하는 경우에 1925리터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트렁크 가림막도 전동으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지만 전동으로 이렇게 딱 닫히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지금 시트는 그레이 시트고요. 자, 공간 어떻습니까?
공간이 상당합니다.
예.
많이 넓습니다.
등받이 각도 조정 한번 해보실래요? 뒤쪽에 있어요. 예. 이렇게 SUV, 대형 SUV 중에서 수입차 중에서 등받이 각도가 이렇게 조정되는 유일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Q8에 비해서 훨씬 넓어요. 공간 한번 확인해 주시고, 패밀리카로서는 아주 최고의 2열 승차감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편해요?
예, 편합니다.
선루프도 되게 파노라마 선루프로 되어 있어서 선루프도 이렇게 쉐이드를 개방하면 뒷좌석에서 상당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귀한 그레이 시트네요. 자, 그리고 이제 모든 시트를 다 폴딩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요 레버를 당기시면 이렇게 접히세요. 보시면 되고, 중간 가죽 같은 경우에는 여기 끈이 있습니다. 당기시면 접히시고, 자, 여기 3열을 지금 접혀 있는데 3열을 이제 올리고 내리고 하실 때는 이렇게 당겨 주셔야지, 3열은 전동으로 되시거든요. 좀 당겨줘야지 이게 안 걸리고 올렸다 내렸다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전동, 이거 트렁크 가리개를 탈거를 해야 올라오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3열을 다 접었을 때는 보시면 거의 평탄화가 돼요. 그래서 뭐 차박이 가능한 수입차 대형 유일한 SUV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키가 어떻게 되시죠?
제가 키가 78입니다.
어떠세요?
와, 이 정도면은 뭐
매트는 하나 깔아야 될 것 같은데
제 방 매트리스만 합니다.
지금 머리 공간이 이만큼 남아 있거든요. 이렇게 활용도가 되게 높은 패밀리카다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3열 타실 때는 해보세요. 이렇게 올리셔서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버튼이 있어요. 트렁크 쪽에도 버튼이 있고 3열 시트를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고 아마 이쪽에도 있을 겁니다. 이쪽에도 3열 조정 버튼이 있거든요. 이렇게 한번 활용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수동 sunshade 있고요. 고급차의 대명사답게 soft door closing도 들어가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시는데 수동으로 이제 뒷유리 이게 햇빛 가리개도 들어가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십시오. 시트는 2열에는 아쉽지만 열선만 있습니다. 1열은 통풍 열선 다 있고요. 자, 알칸타라 재질에 보시면 딱 퀼팅이 되어 있어요. 아우디 자랑하는 최상의 가죽인 발코너 가죽 시트 쓰고 있습니다. 현재 신형 모델에는 지금 이 가죽을 못 쓰고 있죠. 단가 맞춘다고. 상당히 가죽도 편하고 2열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최고의 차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레이 시트고요. 그 다음에 시동이 걸렸을 때 작동이 되실 거고요. 여기 누르시면은 뒤쪽 에어서스만 쫙 내려가서 5.5cm 정도 내려갑니다. 그러면 짐을 싣고 내리시기가 편하실 것 같고, 또 3열 이제 조작하시는 버튼이 여기도 자, 오른쪽 왼쪽 쪽 세 군데 있기 때문에 3열은 사실 뭐 대가족이시면 쓰겠지만 대가족이 아니신 분은 트렁크 용도로 많이 쓰실 것 같습니다. 상당히 넓죠.
실내도 보여드리면서, 사실 실내가 조금 앤티크하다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최근에 <clears throat> 아우디 A5, Q5 뭐 신형 모델 나왔는데 복잡합니다, 만지기가. 훨씬 저는 이 시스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훨씬 편하고 에어리브 들어가 있고 뭐 화면이 좀 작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다른 장점들이 많습니다. 자, 첫 번째 장점, 뱅앤올룹슨 16채널 19 스피커 730W 쓰고 있고요. 마사지 시트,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여기가 다 전동으로 조정할 수 있는 최상위 발코나 가죽 시트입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계식 사륜구동, 다 전자식이죠. 하지만 아우디 Q7, Q8은 타 브랜드와 다르게 아직도 토르센 방식의 기계식 사륜구동, 평소에는 전륜에 4, 후륜에 6 정도의 토크 분배를 하고요. 필요시 15, 85, 30, 70 이렇게 토크가 분배가 되고, 이제 사륜구동이 이제 분배되는 시간이 반응 속도가 제로라는 점, 그리고 adaptive air suspension 승차감 몇 줄이겠죠. 그리고 뒷바퀴 조향이 Q7에는 전 트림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저속에서는 핸들 조향 반대 방향으로 5도, 60km 이상에서는 핸들 방향 같은 방향으로 2도 정도 돌아가기 때문에, 이 차가 5m 넘기 때문에 유턴이라든지 주차하실 때 확실히 편하실 겁니다. 기계적으로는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어요. 변속기도 8단 Tiptronic ZF 미션 쓰고 있어서 아주 부드러운 승차감 제공할 것 같고요. 트렁크 용량도 용량이지만 일단은 기름 탱크가 85리터고 연비는 휘발유 10.1, 휘발유가 8.1, 디젤이 10.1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자, 뒷라인 보여드리면서 지금 이 모델은 이제 휘발유 모델이지만 저는 디젤 모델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50TDI 휘발유보다 한 300 정도 더 쌉니다. 그러면 이게 1억 2,400이니까 1억 2,152만원이겠죠. 디젤 차는 토크 61이고 마력수는 286마력입니다. 타보셔야 되는데 시승차가 없어서 좀 아쉽고, 가솔린만 시승차가 있어요, Q7은. 디젤 차량은 저는 SUV는 디젤이 더 좋다 생각하거든요. 토크가 높기 때문에 진짜 무슨 장갑차처럼 나갑니다. 저도 예전에 고객님 차량 타본 기억이 있어서 좀 장거리 타시는 분들은 디젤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를 이제 요청을 했는데 SQ7 8기통, 뭐 우루스, 벤테이가, 카이엔 같은 엔진이죠. 가 들어간 8기통 SQ7도 이번에 이게 취등록세 지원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차값이 1억 4,300 정도 하니까 취등록세 더 많이 나오겠죠. 이게 지원이 되기 때문에 SQ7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도 더 좋고, 그리고 또 엔진도 엔진이지만 SUV 타면서 피칭 롤링, 아, 나 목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좀 흔들린 차 싫다 하시면 한 2,000 차이 나거든요. 이 차하고 투자하시면은 8기통에 이제 Active Roll Stabilizer가 들어간 피칭 롤링을 잡아줍니다. 에어서스도 스포츠가 앞에 붙고요. 스피커도 훨씬 더 좋고 돈값 하는 것 같습니다. SQ7도 선택사항에 넣어두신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차가 이게 재고가 26년식이고 이렇게 할인 많이 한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할인이 다는 아니지만 이렇게 혜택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막 저희 딜러사 기준으로 딜러사마다 한 3대, 4대 정도 나가면 많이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괜찮습니다. 예, 꼭 한번 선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Q8, Q7과 마찬가지로 할인 제외 취등록세 혜택이 있습니다. 아쉽지만 RSQ8에서는 적용이 안 될 것 같고요. Q7, Q8 해서 포함해서 약 20대 정도 1, 2, 3월달 혜택이기 때문에 빨리 재고를 선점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Q8 지금 현재 가솔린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디젤도 재고가 소량 있고요. 최근에 희한하게 디젤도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다 수출가는 건 아니겠죠? 네. 보시면 휠이 아까 Q7과 다르게 22인치입니다. 하지만 휠 디자인이 아까 Q7이 훨씬 더 이쁘죠. Q7 휠 해줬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쉬운 점이고, 지금 Q7이 아까 프리미엄 모델 가솔린 기준으로 1억 2,452만원이면 현재 Q8 프리미엄은 1억 3,062만원입니다. 디젤 마찬가지로 300 정도 저렴하고요. 자, 아까 Q7에서 말씀 안 드린 와이퍼가 adaptive windshield wiper, 와이퍼 자체에서 이게 물이 나와서 아주 고급스럽게 작동됩니다.
제원사 차이가 없고요. 차이가 나는 건 열었을 때 자, frameless 창틀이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실내 내부는 이제 운전수 조석은 Q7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발코나 가죽 시트, 마사지 시트, Q7 프리미엄과 옵션이 거의 동일해요. 핸들 디자인 정도? 예. 핸들도 다공이 되는 거 보실 수 있고. 자, 공간 어떻습니까?
아, 광활합니다, 완전.
근데 Q7이 등받이 각도는 더 좋죠.
얘도 만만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아요.
예.
그래도 Q7이 더 좋잖아요.
Q7은 뭔가 이제 뒷좌석이 뒤에가 더 넓다는 안정감.
머리 공간은 어떠세요? 이게 frameless라서 좀 X6 같은 경우에 머리 다 있거든요. 머리 다 해요.
머리 안 닿입니다. 제가 키가 178인데 한 요 정도 승차감, 요 정도 착좌감이 나오고 헤드룸 공간도 뭐 주먹 한 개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Q7과 다르게 이렇게 sunshade가 전동으로 작동이 된다는 점. 이건 좀 뺐으면 좋겠어요. 제 때립니다. 좀 뺐으면 좋겠습니다. 저 Q7과 또 차이점은 테일 램프가 이렇게 일자로 쫙 나오기 때문에 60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Q7과 옵션상 차이는 없어요. 엔진도 똑같고. 지금 이 차는 휘발유보다는 디젤이 더 인기가 많습니다. 자, 보시면 폴딩 했을 때 Q7은 완전히 평탄화가 되는데 Q8은 약간 이렇게 보시면 경사가 좀 있다는 점. 그래서 차박하기에도 Q7이 더 낫고요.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Q8이 지금 이 차는 화이트모어 블루 색깔입니다. 제가 계약했다가 해약됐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또 고객님 찾으신 분 계시겠죠? 이렇게 디자인적으로는 Q8이 훨씬 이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량도 기본형 가솔린 프리미엄 두 가지, 디젤 기본 프리미엄 두 가지 재고가 있는데 보통 프리미엄으로 많이 하시고요. 이 차도 Q7과 동일하게 아우디가 자랑하는 여러가지 기계적인 사륜 구동 기계식, 후륜 조향, HD 매트릭스 라이트, 레이저 라이트, 다 들어갔기 때문에 아주 디자인적으로 찾으신 분들은 Q8도 괜찮을 것 같아요. Q7보다는 할인이 조금 작습니다. 그래도 약 한 1400 정도의 혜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지연옵세 적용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 해줬으면 좋겠는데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Q7, Q8 아까 할인 제외하고 이제 전문직 첫 번째 의사 선생님들, 두 번째 한의사 선생님들, 세 번째 치과의사 선생님, 네 번째 수의사 선생님, 다섯 번째 약사 선생님, 여섯 번째 변호사 선생님, 일곱 번째 회계사 선생님, 여덟 번째 세무사 선생님, 아홉 번째 감정평가사 선생님, 열 번째 변리사 선생님, 11번째 건축사 선생님, 12번째 관세사 선생님은 추가 할인이 더 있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